쉬지 다좋다쉬아오다뒤집어지게돌아오자비틀어지게놀아놀아보자아이고대감하실 좋다, 놀아보자. 놀아보자. 네. 말씀이 다다들었습니다 쉬지 오다오 선비야, 선비야, 무엇인가? 선비야, 무엇이더니? 아 선비야, 무엇인가? 조상, 네. 말해보자면. 동자맹자중용 어? 대학, 시경, 서경, 역경, 일거, 사서, 삼경, 통달하고 네. 인의 네. 예지, 예의 영지, 충복겸신 청년결백윤리우상 지켜가며 임신년 명 위해 수신제가 하는 자리 위로는 임금을 받들고 아래로는 거거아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들을 구하는 게냐 아이고, 어느 안전입니까 거신들을 당해봐야 이실직고 하게 되냐 에이, 아닙니다, 원아. 자, 모두 가는 대로 구해봐라 예! 선비란 무엇인가 에이. 솔직히 말해보자면 에이. 희롱하고 주색잡기 통달하고 동선함부 갈라치고 세깔노래 과거 시험의 결과는 어찌 되었느냐? 이 아원은 최윤이요. 장원은 이경신인 줄로 방부터 성균관까지 아, 이자가 이자를 이긴 적이 단한 번도 없다 들었다. 이 실은 잠은 자리가 내정되어 있었다 하옵니다.